안녕하세요, 박조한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해볼 건데요. 네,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게다가 패드로 크리에이티브 모드 하는 거예요. 패드로. 컴퓨터가 아니라 패드예요. 패드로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하는 건 상당히 어려우니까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면서 최대한 제가 빠르게 해볼 겁니다. 정말 재밌겠죠? 뭐야? 야, 위치가 왜 이렇게 좋게 나왔어? 내가 딱 바라던 위치인데? 슝. 오케이. 벌써부터 느낌 확 들어오잖아. 멋있다. 이거지. 이게 건축이지. 이거야. 다 갈아엎어버리고. 오케이! 저는 좀 커피숍을, 커피숍을 위해서 이걸로 확 있게 만들어줘. 이렇게.
느낌이 탁 들어오게 해야 돼. 반쪽짜리 케이크도 이렇게 탁 놔주고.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거야! 봐봐, 이거 벌써 이렇게 표현 다 됐다니까. 이거 멀리서도, 아, 이 집, 저기 창문만 봐도, 어? 빵집이다. 1층 이렇게 노래 불러가지고. 야, 잠깐만, 이거 마이크. 아, 이거 마이크 맞아, 이거? 재료가 이 정도밖에 없으니까 한 잔에 어쩔 수 이렇게 땅땅 따랑 따랑 따라라라 만들었다. 너무 근데 색깔로 따지면 아, 좀 애매하고 한데 뭐 그래도 괜찮다. 어. 경치 좋구만.
일단 해보자. 느낌을 좀 표현할게요. 네. 줬어요. 이렇게 예뻐. 이렇게 예뻐지는 게 가능하나.
조하나.
됐대! 돛단배 말고 좀 좋은 배 만들고 싶은데. 왜 안 죽여? 무슨 일인지? 딱 이 느낌이야. 이런 느낌이야. 우민 씨가 역할을 해주시는 거고요. 예, 그렇지만 괜찮아요. 오이!
빠바라라따 따라따 따라따라따. 와, 이렇게 했고 점점 갈수록 예, 집이 좋아지는 느낌. 여기서 보면 약간 영국에 온 느낌이지 않나? 여긴 약간 일본 감성이고, 약간 일본 감성 나지 않나? 일본 감성. 이것이 일본. 네, 우와! 이거지. 짝 찌린다. 이거야. 예, 알아서도 여기 있으시고. 올라가면 뭐 벌써부터 이렇게 자시려고 들어가시구나. 그래, 다들 당신도 알아서 하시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마련도 해놨어요.
그래서 view를 이렇게 즐길 수가 있어요. 가운데 이상한 기둥이 있어서 나나 기둥 같은 게 있네요. 뭐라 써놓은지 모르겠는데. 예, 그리고
고깃집 분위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망 스타일로 완성됐는데, 예, 여기가 좀 에어리가 좀 완성이 됐고, 냉장고지, 냉장고. 여기는 물로다가 퉁쳤어요, 그냥. 예. 여기는 그냥 밖으로 나가지를, 잠깐만요. 아니, 이거 못 벗겠는데요? 예. 저렇게 해가지고, 삼동으로 가는 길. 좋아. 지하주차장, 일단 지하주차장 열심히 하세요.
이게 바로 마인크래프트죠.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았어. 이거야. Good job, very very good job. 이거야. 이거야. 이게 바로 마인크래프트지. 뚜루루루루루. 이거야. 드디어 새 건물을 또 만들어냈다. 하루에 하나씩 짓네, 건물. 시간이 너무 간다. 앞으로 좀 빠르게 해야 되겠다. 잘 지내. 고깃집 스테이크 2단 스테이크집. 스테이크를 표시해볼까? 스테이크 표시해볼까? 스테이크 표시. 그냥 이렇게 건물로 끝나면 너무 재미가 없기 때문에 딱 스테이크 느낌으로. 아, 색깔들이 다 이렇게 애매해. 자, 힘들게 위에 스테이크 보이시죠? 이 로고가 너무 크긴 한데 이 제품도 다 정확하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그렇게 똑같이 표현하지 못했고 그나마 비슷하겠습니다. 아무튼 나쁘진 않아요. 그렇게 이상하진 않은데 다 이거랑 비슷하죠. 그래서 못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눈, 근데 왜냐하면 이렇게 봐야 한눈에 알아볼 수 있기 때문이잖아. 스테이크 집인지 아닌지. 그래서 한 거지. 그냥 이런 거 뭐 커버해주는 거 해봤고, 네, 그 다음 판에는 어떻게 해볼 거냐면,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림으로 빠르게 이렇게 일단 길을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건물 한 채 더 지을 거예요. 저기도 길 만들어주다가 건물 지어주고, 그 다음에 약간 창의적이었다 오늘. 여기도 건물을 지어야 됩니다. 여기는 건물 딱 한 4층까지 4층 짓고 점점 올라갈수록 높아집니다. 점점 올라갈수록 건물이 높아질 겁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한 7층 정도. 7층 정도. 느낌을 정확하게 살려냈어. 네, 그러면 다음 편에 이어서 해볼게요. 비가 오고 너무 자, 한번 꺼보자. 약간 날씨가 너무 이렇게 이거지. 그죠? 여기가 약간 밝았으면 좋겠는데 그냥 여기 부분 지우. 약간 밝게만 표현하자고. 그래, 이렇게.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스테이크, 스테이크, 아, 스테이크. <coughs> 야, 다음에는 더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더 좋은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안녕.